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할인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 플랫폼요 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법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선 가입부터 해주셔야 하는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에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설정해주도록 할텐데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대포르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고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바이비터 앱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해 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요 버튼을 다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을 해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도큐먼트 이지 리더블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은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 A 여센 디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지코드 6자리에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C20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이 지갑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시게 되면 매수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테더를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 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트워크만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하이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 주시고요. 입금처 같은 경우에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주시고요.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의 내역으로 들어가주시고 출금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로 들어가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비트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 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쳐 눌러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있는 이 코인 이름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여러 차트의 시간 프레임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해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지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검색 창에 볼륨, 아래 사이, 브랜 밴드, 이동 평균선, 무빙 에버리지 정도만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여러 그림 도구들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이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 길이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차트를 설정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거 아이솔 레이티드는 안전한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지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원하시는걸로 설정을 해주실수가 있게 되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별의 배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에 총선당할 위험이 커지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미과 마켓 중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 주시고 상승을로 하락형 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을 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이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손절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을 눌러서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바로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게되 우측에 있는 Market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겠. 되는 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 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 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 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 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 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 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 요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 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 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 하는 법을 배웠던 오늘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돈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면서 거래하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